안녕하세요. 산이조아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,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여기는 새별오름 풍경사진 몇 장 담아봤어요. 억새도 이쁘고 이쁜 들꽃도 있고 날씨도 화창하고 너무 아름답습니다. 여기는 오설록 녹차밭이에요. 진입로의 양쪽에 예쁜 조형물들이 있어서 사진으로 담아봤습니다.
여기는 꽃섬 카페입니다. 시간 되실 때 차 한잔 하시면서 예쁜 사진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부족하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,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내일의 날씨는 항상 맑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 산이 좋아였습니다.